2025년 7월 28일 오늘의 주식 시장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반도체 소재 관련주를 중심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조건 검색을 통해 주목받은 종목과 매매 노하우, 그리고 매도 신호가 나타난 종목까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들어갑니다. 오늘 시장은 반도체 소재 관련주가 두드러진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수요 증가와 더불어 삼성전자가 미국 테슬라와 22조 7천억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대형 계약은 반도체 소재 및 장비 관련 기업들에게도 호재로 작용하며 관련 종목들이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조건 검색을 통해 주목받은 관심 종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종목들은 반도체 소재, 바이오, 에너지 등 다양한 섹터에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주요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효성중공업, 한국앤컴퍼니, 아셈스, 리가켐바이오, 이녹스, 이닉스, 네오팜, 경동나비엔, 미래나노텍, 이녹스첨단소재, 산돌, 이지바이오, 바이오플러스, 타이거일렉, HL만도, SNT에너지, 동국생명과학, 한화엔진. 이들 종목은 오늘 시장에서 높은 거래량과 주가 상승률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오늘 새롭게 조건 검색된 종목, 그리고 탈락 후 다시 진입한 종목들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들 종목은 단기적인 모멘텀과 기술적 반등 가능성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에스앤에스텍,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코미코, TCC스틸, 에프에스티, 한라IMS, 제이엔비. 이들 종목은 기술적 분석을 통해 단기 매매 기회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반도체 장비 관련주는 글로벌 수요 증가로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오늘 조건 검색 관심 종목 중 매도 신호가 나타난 종목도 확인되었습니다. 아래 종목들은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으니 투자 전략 수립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로라, 국도화학, APR, 녹십자, 동국생명과학, 팬젠, JTC. 매도 신호 종목은 보유 중인 투자자라면 익절 또는 손절 전략을 검토할 시점입니다. 단, 시장 상황에 따라 반등 가능성도 있으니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과 시장 흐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반도체 소재 관련주의 강세 속에서 조건 검색된 종목과 매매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변동성이 높은 만큼 철저한 분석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투자 결정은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며 오늘 제공된 정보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현명한 투자 되세요. 감사합니다.